네, 이번 시간에는 음, 주가는 파동을 가지는데 그 파동 안에서의 에, 패턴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패턴이란 과거의 흐름을 일정한 형태로 정형화한 것이죠. 과거의 주가 흐름을 통해서 향후 주가가 어떻게 갈 것인지 예, 또 우리가 예측하고자 함에 있어서 좀 볼 수 있겠다. 어, 패턴의 종류는 다양하게 있지만 우리가 이제 실전에서 가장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몇몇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상승 반전형에는 뭐 V자형, 또 뭐 W자, 뭐 N자, 그리고 어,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있겠고요. 이것을 이제 반대로 뒤집으면 하락 반전형, 역 V, 뭐 M자, head and shoulder 패턴들이 있겠습니다. 지속형에는 삼각형, 뭐 쐐기형, 다이아몬드형들이 있는데요. 어, 이런 여러 다양한 패턴들 중에서 가장 우리가 실전에서 유용하게 예, 또 신뢰도가 높게 사용되는 head and shoulder 패턴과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보시면 어, 우리가 사람으로 좀 비유를 한다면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 이렇게 좀 어, 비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가의 상단에서 나오는 쓰리천장 어, 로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도 상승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눌림 가격 조정이 나왔다가 어, 재 리바운드 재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탈환하죠. 그러나 전고점을 탈환은 하지만 주가가 전고점을 탈환은 하지만 거래량은 줄어들죠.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재상승을 합니다만 어, 그, 어, 앞 고점을 탈환하지 못하고 꺾여버리죠. 그러니까 거래량을 보면 상승을 했다가 계속 줄어드는 모습들이 나오고 주가 역시도 전고점을 탈환을 했다가 그 이후에는 탈환하지 못하면서 B, D 지점의 넥 주요 라인들이 이탈을 하면서 결국에는 A, C, E 쓰리봉, 쓰리천장을 나타내죠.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. 그러면서 본격적인 이제 어, 하락을 하게 되고 그 하락의 타겟은 어 이제 H, 음, 그 목, 넥 라인과 고점 C 지점의 어떤 폭만큼 또 하락할 수 있겠다. 또는 그 어, 이상으로 빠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하락형의 가장 대표적인 어떤 형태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하든 해외 선물을 하든 무엇을 하든 매도 시점을 보는 데 있어서 어, 가장 신뢰도가 높은 패턴 중에 하나다. 예. 쓰리천장. 예. 어깨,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. 예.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에 대해서 좀 봤고요. 그럼 그 모습을 그대로 반대로 뒤집으면 역 head and shoulder, 그러니까 쓰리 바닥.
어, 이중바닥, 쌍바닥이 아닌 쓰리바닥, 바닥이 세 개다. 예? 예. 그래서 보시면 주가는 하락을 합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줄어듭니다. 그런데 자, 하락한 이후에 주가가 또 반등이 나오겠죠. 약반등이 나오든지 강반등이 나오든지. 그리고 그 반등 이후에 또 역시 재차 하락을 하면서 어, 앞 전고점을, 아 죄송합니다. 앞 전저점을 추가 하향 이탈을 하죠. 그러면서 거래량은 계속 줄어들고요. 그리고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데 그 반등 시에 앞에서 나왔던 거래량들보다 점점점 다시 증가를 합니다. 그리고 반등 이후 또 반등 이후 또 어, 조정 하락을 하는데 이번에는 앞 전저점을 훼손하지 아니하고 어, 되돌리는 모습이 나오죠. 그래서 앞전에서 봤던 헤드앤숄더의 모습과 그 반대가 되겠죠. 그래서 하락, 반등, 하락, 반등, 또 하락은 하지만 앞 전저점을 훼손하지 아니하고 B, D 그 반등의 어떤 고점들, 반등의 시점들을 탈환을 하면서 예, 최저점과 비디의 어떤 넥라인들 라인들을 돌파하면서 본격 상승 추세로 돌리는 것이죠. 예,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눌림이 나올지라도 그 넥, 목 라인을, 주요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되돌리는 모습들. 역시 타겟은 뭐 H의 목표보다, 어, H의 폭보다 같거나 또 그 이상, 이상적으로 갈 수가 있겠다. 어, 우리가 실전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신뢰도가 높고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가의 바닥권에서 나타나는 쓰리바닥 역 헤드앤숄더 패턴과 주가의 천장에서 나타나는 헤드앤숄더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